안녕하세요. 오늘도 살짝 잡음이 들어가요. 그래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친구랑 같이 포포를 해서 교환을 했거든요. 짜잔, BTS 포카를 줬어요. 까볼게요. 포카는 나중에 보고, 이게 뭐지? 개그 트립. 우리 모두 아재 개그 책인가? 유머집. 재밌겠다. 다음 스티커. 우와, 아이브 이서랑 유진이다. 어머, 좋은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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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버렸는데? 요정진, <laughs> 요정진. 석진이. 네, 나 너무 예쁘다, 진. 이게 뭐지? 편지인가? 까볼게요. 잠깐만요. 어머, 이렇게 편지 줬어요. 여기는 제 이름이랑, 네, 깜찍이에게 사랑해 고마워, 항상 널 응원해. 이렇게 줬고요. 너무 감동인데? 지우개? <laughs> 갑자기? 갑자기 지우개라고? 스티커 예쁘다. 마이쭈. 이렇게 나머지는 막 그 도무송 같은. 어머, V랑 RM, 또 진이랑 정국이랑 지민이랑 지민 제이홉 똑같은 거? 너무 귀엽다. 똑같은 건 또? 똑같은 거. 정국이. 이렇게 총 요렇게 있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안녕. 아디오스.